I've got an itch I can't scratch, I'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 an open wound scar to see. Everybody come here, gather round, welcome to the freak show, the best in town. What the hell's wrong with me? I don't get along with anybody, honestly. I've been living in my own head, constantly, thoughts jumbled round, think I need a new lobotomy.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Wait, all these thoughts are too negative, I don't wanna get.
오늘은 그동안 우리가 그린피에 비해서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지나쳐왔던 카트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일단 카트비가 얼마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대략 지난 1년 동안 제가 라운드한 골프장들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사를 해보았더니 8만원인 곳이 한 곳이 있었고요. 9만원인 곳이 6곳, 10만원인 곳이 13곳, 12만원인 곳이 한 곳이 있었습니다. 제가 쳤던 곳 중에서 카트비가 12만원인 곳이 있었다는데 저도 깜짝 놀랐고요. 그만큼 우리가 별로 신경 안 쓰고 넘어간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걸 평균을 내보니 97,148원이었고요. 대략 10만원이 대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라운드하면 5시간 반에서 6시간 이 카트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24시간 기준인 일반 렌트카로 치면 36만원에서 40만원까지 지불하는 셈입니다. 이 돈이면 이런 멋진 오픈카 렌트할 수 있는 비용 아닌가요? 그럼 우리가 주로 타는 이 5인승 골프카트는 얼마나 할까요? 보통 국산이 800만원, 수입산은 1200만원 정도 한답니다. 수명은 5년에서 10년 정도로 알려져 있고요. 그럼 골프장 입장에서 카트에 투자한 비용은 얼마 만에 회수가 가능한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가장 보수적으로 가정해서 계산해 볼게요. 카트 비용 9만원에 하루 한 번 사용한다고 하면 1200만원은 134일 만에 벌어들일 수 있습니다. 한 달에 20일만 사용한다 해도 7개월 안에 1200만원을 벌 수 있다는 거죠. 즉 7개월 안에 카트 원가를 전액 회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하루에 1, 2부 치면 두 번 사용할 거고 한 달에 25일 이상 영업을 한다고 가정하면 짧게는 100일 안에도 회수할 수가 있는 금액입니다. 그럼 그 이후에 받는 카트비는 전액 순이익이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소모품, 배터리 등 카트 유지 관리비가 있을 거고요. 이에 소요되는 비용이 한 달에 50에서 100만원 정도 된다 하더라도 그 남는 이익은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골프장에서의 카트 이용은 말로는 고객 편의 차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라운드 시간 단축의 이유가 더 클 겁니다. 만일 골퍼들이 카트를 이용하지 않는다면 하루에 라운드 할 수 있는 팀 수가 현재보다 3분의 2로 줄어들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결국 골퍼들은 골프장 측의 이익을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카트를 이용하고 거기에 엄청난 사용료까지 지불하고 있는 거죠. 갑질도 이런 갑질 또 있을까요? 자기들 이익을 위해 이용하게 해놓고 아주 비싼 사용료까지 덤탱이를 씌우는 거죠. 공정한 카트비는 운영 유지비와 마진을 더하더라도 5만원 내야가 적당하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 이 부당한 카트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